왜 이래. 화면 멈췄어. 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류입니다. 에? 금쪽이는 못 깨 타워 오늘 보라색까지 올라와가지고 켰습니다. 근데 지금 30분밖에 안 남아있어가지고 게임 시작 시간이. 오, 깜짝아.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이거 왼쪽 맞았나? 왼쪽, 다행이다. 그때 친구가 알려준 거 활용해서 잘 왔죠? 슉슉. 잠깐만, 이거 옆에 그때 지름길 봤었는데 못 가가지고 좀 아쉬웠었죠. 나 11칸, 12칸 회오리도 했었는데 뭐 이거 정도야 뭐 아무것도 아니지. 이거는 쭉 가면 사다리가 또 나오죠. 어디서 나온, 여기서. 얼음 빙판. 빙판 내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 알아. 어디서 떨어졌었지 그때? 여기인가? 여기일 수도 있겠네. 그때 죽었었나? 아니야, 여기는 기억나. 여기로 가가지고 내가 여기 길 몰라가지고 까먹었었는데 이쪽으로 온 기억까지 나. 그치? 여기까지는 갔었던 거야. 여기도 기억나. 노란색? 그래, 노란색까지 갔던 거야. 맞아, 노란색까지 갔던 거 기억나. 여기서 죽었었나 떨어졌었나? 아니 근데 어제였나 그제였나 어쨌든 금못타 깬 거는 진짜 기분 좋았다. 야, 그때 금못타, 와, 기분이가 너무 좋았어. 아, 맞아, 여기까지 기억나. 예성이 친구가 구독을 취소했다는 말 여기서 들었었지. 여기까지 왔었던 거고 여기까지도 왔어요. 아, 그래, 여기까지 기억나. 어디서 죽었지 내가? 아, 떨어졌나? 여기도 기억나. 여긴가? 아닌데? 여기에선 살았잖아. 그치? 아프다고 하고 어느 정도 복구를 했는데, 아니 거기서, 아니 딱 이제 내가 뭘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는데, 내가 뭔 생각이었는지 모르겠!
는데 아니 이거만 멈춰놓고, 이것만 멈춰놓고 뭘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는데 그걸 하려고는 했는데 왜 이거 카메라만 꺼놓고 그걸 안 움직여가지고 죽었어요. 나 뭐 하는 걸까? 있으면 초록색. 시간은 지금 한 20분밖에 안 남아있다. 빨리 가야 돼. 이걸 언제 다가. 편집의 힘을 사용할 때인가 이제. 초록색 가면 편집의 힘을 사용하겠습니다. 아, 힘! 이제 보라색인데 시간 몇 분 남았는지 볼까요? 17분! <gasps> 어머나? 7분밖에 안 남았다고? 빨리 가야겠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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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여기까지 왔었지, 그치? 노란색까지 갔었고 노란색 다음까지 갔어. 아, 거기까지 갔는데 나 뭐 하는 거야? 그때 왜 죽었어? 어떻게든 복구를 하긴 했지, 그래도. 아하, 저거 지름길 타야지. 또 지름길 안 탈 뻔. 여기 기억나. 아까 전에 여기까진 기억나 했었던 기억까지다. 여기서 어버버 했던 것도 기억나. 이거는 그냥 앞으로 슉! 슉! 가지고 따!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노란색 가서 올게요. 이! 오케이. 밖에 엄마가 있어가지고 뭐 소리 지르지도 못해. 체력은 너무 많이 깎여버렸어. 아니, 깎여버렸어. 지금 너무 심하게 깎여버렸지. 아니, 진짜로 이런 식으로.
떨어질 뻔. 어, 아파. 멈추지 마. 오케이. 여기서 죽었지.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지금의 나는 다르다. 야, 죽을 뻔. 아, 또 핑크야? 아, 또 핑크야? 또크야, 또크? 노크 좀 하고 들어와. 잠깐, 뭐라고? 방심 no no? 방심 no no해? 그래? 오! 방심은 no no 해야지, 그치? 이거 어디지? 대충. 야, 저 친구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난 어딘지 모르잖아. 저 친구도 모르나? 저 친구 모르면 진짜 망했는데. 길 아세요? 아, 여기 붙어있구나. 아하. 아, 님은 천재예요. 감사. 님 아니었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구나. 님 믿고 갈게요. 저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응? 오케이. 또, 모르는 거, 저 친구 안 떨어지겠지? 떨어지면 안 돼. 내가 뭐 모를 때는 저 친구가 꼭 있어줘야 되는데, 잠깐만. 오케이. 아, 또 노란색이야? 노란색이야? 트롤짓 아무도 안 해. 어? 트롤짓 아무도 안 해. 타이짓 아무도 안 해. 노란색. 노란색은 이런 식으로 회오리 점프가 많이 나오진 않지만 어쨌든 나오긴 하니까. 뭐야? 오케이. 항상 보고 해야 돼. 보고 가야 돼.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
무셔 아파요. 무셔 아파요. 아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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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가 영어로 애플 이니까 애플. 아빠가 생각나서 아빠 아빠 이러는 거예요. 이거는 불투명한 곳이겠지, 그치? 오야, 너무 떨렸다. 처음 와보는 데라서. 근데 아까 전에 나 알려준 그 친구 어디 갔지? 아, 아, 아파, 아, 아파, 아, 아파, 아, 아프다! 오케이. <laughs> 두 개 정도면 할만해. 세 개는 좀 어려워. 하지만 깼죠? 깼으면 됐지. 어? 오케이. 어쨌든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깨기만 하면 돼. 나의 목표는 금 못타도 깨는 거야. 어쨌든 깨면 돼. 하얀색이 마지막이다. 하얀색이! 여기! 하얀색이 마지막이야. 하얀색이? 오케이. 오늘 안에 하얀색 깰 수 있니? 깰 수 있니? 옆으로 가면서 가자. 옆으로 가면서 가자. 이게 여기 있다가 가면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좀 쉽게 깰 수 있고, 이거는 뭐 6단? 쉽지. 밟으면 떨어짐도 있다. 슉. 와, 나도 이제 금쪽이도 아니다. 금쪽이 아니고 잼민이 아니고 급식도 아니고. 뭐야? 금쪽이가 아닙니다. 나 금쪽이 아니야. 금쪽이 아니야. 찰칵. 이런 찰칵. 왜 안 찍혀? 아, 근데 설마 이거 체크포인트 아니냐? 슬플 것 같은데 그러면?
한 번도 안 걸리고 사요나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다요. 빠바바 사요나라 버그버 베이베. 오! 에트! 어! 예! 근데 설마? 재설정 했는데? 그게 안 되긴, 안 되겠냐? 되겠지. 그래. 어쨌든 사진 남겼으니까. 야, 나 정복 안 한 게 있나? 멜론 차트 타워. 이런 것도 좀 그렇고. 콩박사 타워 말고. 세이버 대결. 일단 구독 좀 눌러주세요. 진짜로 제발요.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만 구독하면은 그래도 최소 0에서 최대한 10 조회수까지 나왔으니까 10명이나 올려내. 그쵸? 맞잖아요. 제 말대로만 하시면 제가 100만 구독자가 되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 제발 좀 구독 눌러. 아니, 조회수는 생각보다 잘 나와. 구독이 안 누르잖아. 뭐 좋아요는 있을 수 있어. 아니 근데 좋아요도 안. 뭔데? 해주시는 게 있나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기에다가 어떻게 해야 돼? 강아지 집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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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집 부셔. 인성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이건 부시는 거예요. 부셔주고 에펠탑도 부셔야지. 에펠탑 부셔. 강아지 집을 부시네? 와, 두 대면 끝. 이제 한 대면 끝. 대박. 커서 돌아올게요. 아니, 여기서 딱 갑자기 좋은 미사일이 떠가지고 이거 세졌습니다. 11 차지. 오, 150개나 차지했어. 그래, 이거 100개 주고 넘어가야지.
다음 세계를 구매. 뭐 하는 거야, 여기선? 똑같니? 설마, 설마, 그렇겠어. 그럴 리가 없잖아. <gasps> 에펠탑 겁나 세네? 안 죽겠는데, 저 정도면? 자동 발사. 안 죽는데? 야, 이거 한 개 물리치면 얼마나 많이 줄까? 야, 펠탑이 근데 단단하긴 하다. 에펠탑. 저건이 나나비야. 약탈품 상자? 뭐야, 안 좋은 거잖아. 아니, 진짜 겁나 안 좋은 거 주면서 뭐. 3? 3? 야, 저 부시고 올게요. 어, 드디어 나도 선생님 잡는 건가? 좀 나빠 보일 수도 있는데. 오, 이게 좀 있다! 어? 5개밖에 안 줘? 진짜로? 5개밖에 안 줘? 찐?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거짓말이지? 거짓말일 거야. 어, 거짓말, 거짓말. 그치, 이게 진짜 그냥. 진짜야? 진짜로? 진짜? 별로 없어. <gasps> 겁나 세네. 와, 이건 진짜 못 참는다. 나중에 저도 이제 꺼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만 가겠습니다. 바이. 아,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